어, 우리 서준이가 책을 이렇게 좋아하는데, 어, <laughs> 어, 거북이, 뱀, 거북이.
둘이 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빼요? 어떻게 한다고? 빼! 빼! 빼요!
응? 어떻게 할까?
그래, 이게 뭐야? 나자빠빠다 나자빠빠다 위로. 선생님 아까 여기 빵 냄새 나는 거 그거 있던데?
약간 이게 옷 정리랑 비슷하네.
왜?
정리하다 보니까 활용을 못한 책이 좀 발견이 되고 있어. <laughs> 제가 여러분 머리 말릴 때 이만큼, 에어랩 할 때 이만큼, 머리 감을 때 이렇게 빠져요. 애기들 다 잡니다. 이제 애기가 백 일에 가까워졌다는 얘기는 곧 엄마의 산후탈모도 시작된다, 뭐 그런 <laughs> 얘기잖아요. 산후탈모도 그렇고 출산하고 나서 골다공증 이런 것들이 다 충분하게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생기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특히 두 번 연속해서 임신 출산을 겪었고 또 지금 모유수유까지 하고 있다 보니까 영양 보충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저는 이 칼슘에 되게 집착을 하는데요. 칼슘이 왜 중요한지는 다들 아실 테니까 제가 여기 옆에 써놓을게요. 엄마들이 출산하고 막 손목, 발목 이런 데 쑤시고 골반, 여기 관절 통증 있고 이런 게 다 임신 중에 태아한테 엄마 칼슘을 다 보내서 엄마 몸에는 칼슘이 부족해지기 때문이거든요. 또 아기 낳은 다음에 모유수유할 때는 계속해서 또 칼슘이 빠져나가고 나이 들수록 칼슘을 먹어도 몸에 흡수되는 그 비율, 흡수율이 떨어지는 거 아시죠? 제가 이제 원래도 그 몇 번 브이로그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챙겨 먹던 칼슘이 있었어요. 근데 지난번에 제가 어바웃에이치 글루타치온을 소개해드렸는데 그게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대요. 그래가지고 어바웃에이치에서 칼마디 제품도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해주실 수 있냐 이렇게 연락이 와서 제가 받아서 먹어봤는데 먹었을 때 느낌도 그렇고 찾아보니까 이게 되게 스펙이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요건데요.
이제 요 어바웃에이치 칼마디PGA 제품은 칼슘을 메인으로 해서 비타민 D, 마그네슘, 그리고 피지에이, 폴리감마글루탐산까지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하루에 두 알을 섭취하는 제품입니다. 이제 이 제품이 되게 좋은 이유가 칼슘이 딱 적정량이 들어있어요. 여러분이 칼슘 영양제 고를 때 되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칼슘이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긴 하지만 과다 섭취했을 때는 혈관 석회화 등의 이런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딱 적정량을 섭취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 제품에는 한국인 평균 칼슘 부족량인 이백십 밀리그램만큼만 딱 칼슘이 들어있어요. 이 칼슘을 왜 마그네슘, 비타민 D, 폴리감마글루탐산이랑 같이 먹냐면, 아, 우리가 아무리 경구로 칼슘을 섭취해도 그게 몸에서 이렇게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돼 버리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이 마그네슘, 비타민 D, 폴리감마글루탐산이 칼슘이 몸에 잘 흡수되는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흡수율을 높여주는 거죠. 비타민 D랑 폴리감마글루탐산이 흡수율을 높여준대요. 그리고 마그네슘은 비타민 D 활성화에 도움을 준대요. 마그네슘이랑 비타민 D 그 본연의 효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칼마디를 같이 섭취해주는 게 더 이득인 거죠. 그리고 이 피지에이라는 게 저도 좀 생소해서 찾아보니까 청국장 하얀 실 같은 점액에 들어있는 성분인데 아미노산의 일종이에요. 칼슘의 용해성을 증가시키고 소장에서 통과하는 시간을 지연시켜서 칼슘의 흡수율을 높이는 그런 기전을 하는 걸로 추정이 된대요. 시중에 이제 이 폴리감마글루탐산까지 들어있는 제품이 잘 없는데 이 어바웃에이치 칼마디 피지에이에는 피지에이 폴리감마글루탐산까지 들어있어서 더 높은 흡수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칼슘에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 어바웃에이치 제품에는 구연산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서 어 이제 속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위험이 되게 적고, 또 해조류로부터 추출한 이 해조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서 체내 흡수율과 이용률이 되게 우수하다고 합니다. 알약이 이 정도 크기거든요. 이게 알약 크기도 작아가지고 음, 삼킬 때 그냥 부담 없이 쑥 넘어가는? 제가 이렇게 쭉 봤을 때 저는 이제 원래 칼슘 영양제에 관심이 좀 많았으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칼슘 영양제 중에 되게 좋은 스펙을 가진 제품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어바웃에이치에서 요 어바웃에이치 칼마디 피지에이 제품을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그 링크는 더보기란에 써두도록 할게요.
배고파? 뭐 젓가락? 그러면 고기? 아, 알았어. 이거 줘? 자.
엄마
오늘 다들 치킨을 시켜 먹어서 늦게 오네요.
응.
아까 한 시간 반 걸리는데.
오늘 그럴 것 같아.
응.
여기.
밥 줘? 나는 자꾸 잘 듣지?
얘, 어, 어.
밥 줘! 그랬잖아.
아니, 얘 말을, 말이 엄청 늘었어요. 드시고, 드시고.
이거를, 네.
앉아서 같이 드세요. 목욕할 거야?
아빠, 아빠,
어, 야.
너 누구야? 난 랄라.
자.
나나?
아.
난 랄라. 너는 뭐 아니야.
진짜 달다.
괜찮아. 이거 골지 않았어?
음.
꽤 오래됐잖아.
완전 단데요? 손이가 백 일이 지났고, 오, 보기는 이제 이십일 개월 입성을 앞에 두고 있어요. 저희 할아버지, 제 친할아버지가 많이 건강이 안 좋아지셨어요. 며칠 전에 뵙고 왔는데 그냥 제 기억 속에 할아버지는 엄청 강하고 카리스마 있고 일은 넘어서까지 현역에서 계속 일을 하셨었거든요. 되게 엄청 건강하고 남한테 잘 기대지 않고 그러신 분인데 모든 걸 다 다른 사람한테 의지해서 지내고 계신 모습을 보니까 전 사실 새로운 생명들을 둘러싸여 있잖아요. 싹트기 시작하는 그런 두 아기들과 항상 지내다가 또 그렇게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을 향해서 가는 할아버지를 보고 있으니까 너무 참 정말 슬프더라고요, 진짜. 저는 엄마 아빠가 다 맞벌이를 하셔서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 컸거든요. 저한테는 진짜 두 번째 아빠 같은 분이셔서 고통 없이 지내다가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커요. 아흔이 넘으신 나이고 저는 이제 제가 손주 두 명을 이렇게 보여드린 것만 해도 너무 다행이다. 우리 애기 보셔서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좀 자주 이제 뵈러 가려고요. <laughs> 애기들도 중요하지만 저한테는 애기들만큼 할아버지도 너무너무 소중한 분이시니까. 음. <laughs> 얘기를 왜 했지? 아이들 덕분에 너무너무 웃음이 만발하다가 웃음꽃이 만발하다가도 할아버지 소식을 들으면 한없이 또 가라앉고 그런 요즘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수다. <laughs> 에이, 수다쟁이. 음, 아이. 응. 태풍 지나갔대, 이제. 어, 이제 수다가, 이제 수다가 태풍인데? 응? 우리 민준이 수다가 태풍이야. 응? 그치. 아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어디서 이런 게 나왔을까? 어디서 이렇게 예쁜 게? 응? 어디서? 아이고. 그치. 응. 얘기 좀 해. 어, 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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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아이고, 야, 떨어지겠다, 너.
빨리 쓰레기통에 넣어, 이거. 쓰레기통에 넣으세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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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쓰레기통에 넣어. 뭐? 그거 먹고 싶어? 하루에 하나만 먹는 거라고 했지, 엄마가. 하나 먹었잖아. 그럼 쓰레기통에 넣, 넣어야지. 오서준, 쓰레기통에 넣어야지. 응? 누구 소리야? 음. 민준이? 응. 오늘은 시댁에 물놀이를, 물놀이를 하러 시댁에 갑니다. 저는 거기 가서 씻을 거기 때문에 안 씻었어요. <laughs> 선크림이랑 대충 화장만 했고 오늘 민준이의 첫 공식적인 외출입니다. 아니다, 가평 다음에 두 번째.
기저귀 갈고.
반나절 기저귀 갈아야 돼요?
응.
아, 싫어? 왜? 왜?
그럼 서준이 집에 있어.
서준이 집에 있을 거야?
아빠랑 엄마랑 그럼 랄라 이모랑 민준이랑 갈 거야.
너는 왜 그래?
어, 어.
출발! 나가서 신발 신어.
아빠요.
아빠 엄청 찾아. 아빠 엄청 찾아.
가자 가자. 우리 귀여운 애들 가자.
민준아, 우리 어디 갈 거야? 할머니네 갈 거지. 아이고 예뻐. 서준이 이거 신을까? 이거 신을까? 그러면은 이거 신을 거야? <laughs> 서준이는 신발이 하나밖에 없어요. 아요.
아빠요.
내가 어제 이거 슬리퍼 신는 거 알려줬거든?
응.
그랬더니 내 화장실 와서 저 화장실 슬리퍼 신고선 자기 칭찬해달래.
어머.
일어나.
아빠요.
응, 아빠요. 아빠요. 나가자. 아, 그랬어. 우리 민준이, 우리 민준이, 아이 좋아. 아우 좋아. 딱 됐네. 우리 민준이. 됐다. 민준이 안착. 됐어요. 출발.
나 응? 이쁘네. 어, 어머니 안녕. 안녕. 안녕.
어, 할머니. 오.
어, 이거 그래. 어, 어, 누구지? 누구야?
어, 이리 와.
응? 할머니.
이리 와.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응? 쿠키 할머니? 그렇지.
아빠 저기 있어. 손잡고. 어, 서준아, 계단이다. 조심. 어디 엄마 여기 있잖아.
아빠.
어. <laughs> 밟으면 안 돼, 서준아. 조심. 조심. 서준아, 여기 들어가 봐. 아이고, 좋아. <laughs> 엄마도 들어갈까? 아니야? 슈! 거꾸로 내려와봐. 거꾸로. 올라가! 슈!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그래, 서준이 이걸 좋아할 것 같았어. 아이, 좋아! <laughs> 서준 좋아? 우와. 우와. 초집중, 초집중. <laughs> 서준아, 우유 맛있어? 이거 줄까? 이거 먹을 거야? 아. 아. 아.
엄마.
엄마 먹어? 너는 뭐 먹을 건데?
응.
그거 먹을 거야? 우유 맛있어?
응.
엄마 마셔, 이거?
응.
알았어. 서준이 마, 우유 맛있어?
응.
<laughs> 서준이 뭐 먹는 거야?
음.
어?
우유.
어. <laughs> 여러분, 저희는 모자를 안 갖고 와가지고 선글라스랑 모자를 다 빌렸습니다. 엄마 선글라스 쓴 거 이상해? <laughs> 아, 먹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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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순둥이 먹는 거 먹는 먹는 큰 거야, 일로 와.
아, 차가! 아, 차가!
하지마, 순둥이.
아니, 손에서 안 나. 엄마 먹을 거야.
먹어야 되는데 꼭 그 타임에 딴 데는 어디 가.
항상 뭐
아, 그죠? 아, 좋아. 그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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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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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으하, 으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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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겨줘. <laughs> 배불러서 기분 좋아? 응, 응. 어, 그랬어. 어, 그랬어. 할 말이 있었어. 어, 어, 음. 어, 잠깐만. 음.
자, 닫고. 자, 우리 민준이 들어갑니다.
발부터 너무 뜨겁지 않겠죠?
아유, 전혀 전혀. 따끈따끈하게 됐어요. 따끈따끈하게 됐어요. 슝, 슝, 슝.
이게 뭐야?
아이고 좋아라. 근데 이거 손 놔도 되는 거야 이거?
나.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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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서 못 느껴서 이거 놔도 되는 거야 이거?
한번 나와보세요.
아, 아이고, 민준아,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우리
<laughs> 친구들 나오네. 친구들 나오네.
이거 고장났구나.
어, 한쪽 팔이.
야, 고장났어.
오구 그랬다. 어구 예뻐.
왜, 왜? 왜 안 뜨거워? 물 안 뜨거워?
어, 어, 차, 약간 시원하게 해놨어. 너무 뜨거우면 힘들어해서.
아, 예뻐.
좀 그냥 미지근 차갑게 해놨어.
아유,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처음 할 때는 이런데 한 두세 번 하면은 아니요, 더 적응해서 더 잘 움직여요.
응. 싫어해? 아, 그래요?
응.
응, 너무.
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 이거 봐, 이거 봐.
얘 그냥 시체에서 담가 넣어도 돼.
응. 응, 응, 응.
편하게 그냥 진지하게 그냥.
에라 모르겠다. 오늘 그냥 열두 시간 자버려, 그냥.
이, 이 주인공이 베베랑 제 이름 뭐였니? 베베랑 알피야. 서준아, 이 책 중에 뭐가 더 좋아? 골라봐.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하나만 골라봐. 골라봐. 그렇지! 봤어? 엄마 사랑해요 고르는 거 봤어?
귀여워. 얘인데 얘 이거 되게 이거 자기 전에 이거 읽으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칼막 찍어 먹을래?
이거 생활 습관 그거거든요.
베베 코알라랑 재밌어.
코알라 코알라. 제 서준이 구매한 책이 얼추 다 왔어요. 일단 여기에 우리 아람이, 이게 국내 창작이고 이게 베이비올 수과학 시리즈가 있고 여기 밑에는 사은품으로 온 거고 이거는 명화음악이라고 이제 예술과 관련된 책이에요. 그래서 얘랑 얘랑 그러니까 명화 베이 명화 우리 아람이, 베이비올 수과학, 요건 아람 거고 라라랜드도 샀구나. 맞아. 라, 아람에서 라라랜드도 샀습니다. 그다음에 놀라운 자연, 서준이가 동물 좋아하니까 놀라운 자연이랑 그다음에 생활 습관 잡아주는 베베 코알라, 이거는 그레이트북스 거예요. 서준이 응가해? <laughs> 구석에 가서 응가하는 거야? 알았어, 해. 방해 안 할게. 응가 다 했어? 서준이가 며칠 전부터 응가하면 저렇게 응가했다고 표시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쉬했어도 나 지금 쉬하고 있다고 알려줘. 어린이집이 좋아요. 친구들이랑 노는 게 재미있어요. 어, 아이고, 아이고, 노래하고 춤추고, 아, 왜 갑자기 책을 읽고. 아, 알았어, 알았어. 어, 그랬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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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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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야, 서준이 얼굴 아래는 다 닦였는데? 비누칠 다 하고?
왜, 왜?
야, 그냥 이상한 거야.
네, 저녁 너무 많이 먹었어.
내일 먹자, 내일.
아니야.
내일 먹자. 내일, 내일.
서준이 할머니랑 영상통화할래?
응.
그럼 엄마 핸드폰 갖고 와.
아빠.
서준아, 아빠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그냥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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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빠. 아빠.
빵빵빵.
빵빵빵.
아빠.
<laughs> 일로 와봐.
어디 이거 보자, 서준아.
엄마 아빠 봐봐.
이모하고랑 같이 쓰자.
엄마 아빠 봐봐.
우와, 진짜 아빠가 많이 변했는데?
우와, 그래요? 그래요?
어머, 애 둘 낳더니 왜?
뻔했네. 엄마는 모르겠는데.
우와, 너무 멋지다.
엄마는 모르겠는데. 이거 리무진 타고 찍은 거지.
어, 리무진, 리무진 타고.
응, 사진 봐봐, 사진 봐봐.
음.
엄마 아빠 사진 봐봐.
서준아, 일로 와봐. 너 새끼 봐봐.
아니.
음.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멋지야.
이런 거 다 오빠가 그 플로리스트랑 만나가지고 저랑 셋이 만나서 다 디자인한 거야.
어, 갑자기 딱 이거 봐. 누구 연예인 누구 닮았는데 누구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오빠 이서진 닮았다, 이서진.
아, 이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했구나. 원래, 원래 그래.
서준아 지금 심각해 아빠가 지금.
야, 조용히 좀 해봐. 안 보, 안 볼 걸 잘못 본 거 아닌가 싶다, 야.
아니 이 정도 되면 이거를 뺐으면 유지를 해야지.
아버님, <laughs> 잠깐.
아깝게. 아빠요.
아빠?
아빠. 아빠 어딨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떡할 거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브, 어,
보다.
아, 이브 걸로.
이브닝 드레스로 바꾸고.
음.
음, 아, 이브닝 드레스.
아니 거기가 신라 호텔, 명동의 신라 호텔인데.
어, 왜? 엄마 어딨어, 서준아? 엄마 어딨어?
라.
엄마는 찾는데 아빠는 못 찾아.
아, 아빠는 못.
다시 연예인으로 될 것 같아요.
어, 아빠는 어디죠?
아빠는 못 찾아.
아니 지금 아, 난 처음 뵀을 때도 멋있다
아니 아빠를 왜 못 찾냐고.
연예죠? 연예죠?
생각했는데 이거 보니까 완전 딴판이잖아. 어떡해.
아니 이렇게 보면
<laughs> 난 이 아빠를 사랑하고 싶어.
물 하고 이것도 맞아. 폐백했어요.
음, 음, 패백했구나.
폐백. 그럼 반만 엄청 많이 받았어.
나는 신혼여행에서 이걸 먹는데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밤 지고 있잖아.
서준아, 흘리면 안 돼.
여기 두 분 다 밤을 지고 있잖아. 아빠 못 찾아 이제.
여기서 여기서 못 찾으면 진짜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어딨어?
이제 아빠 못 찾아 이제. 엄마 어디 있어?
엄마 <laughs> 다 몰라.
뭐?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엄마,
너 키우느라 이렇게 된 거야.
한 번에 찾을 때는.
너 키우느라.
엄마, 아빠 없어?
못 찾아. <laughs> 제가 저런 애가 아닌데. 야, 니네 엄마 여기 있잖아.
서준아, 엄마 봐봐.
오, 되게 애껴 보이네.
엄마 봐봐.
아, 야.
여기, 여기.
심술. 아, 손가락 넣어놔야겠네. 아이고, 손가락이. 아우.
야, 너 그거 막 꾸기고 그러는 거 아니다.
야, 진짜. 아우.
찢어지겠다, 서준아. 서준아, 그럼 이거 봐봐. 헉? 이거 누구야?
와, 아가 사진이다.
이거 누구야?
와, 애기 사진이다.
어, 쟤는 밥 먹어야 되는데, 그죠?
응, 얘는 밥 먹어야 돼.
네네. 다녀오겠습니다.
한치 준비해 드릴게요.
백 퍼센트는 아니야.
왜?
그 심장 씨티 할 때. 지금, 어, 이거는 사실 스시집에서 나온 디저트가 조금 아쉬웠어.
저 이게 뭐 하는 거지? 응. 응.
아이스크림인데 너무 얼어가지고.
어. 어.
알지?
아니?
사각사각거리는 그 맛없는 아이스크림.
어.
그래서 제대로 된 아이스크림 먹기 위해서 그냥 마침 집에 가는 길에 있네?
어.
할아버지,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저희 사진 한 장만 찍어요.
안 가요.
어떻게 먹나 한번 보자. 자,
할머니 한번 보고.
응?
이거 서준이 먹을까?
아.
먹어.
좀 이따 하자 또.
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앞구르기? 해볼까? 앞구르기.
근데 진짜 저거 계속.
너 서준이 아. 아, 서준이가 먹어.
음. 아, 뭐 그거 먹어?
네 거 먹어. 케이크 먹으러 갈까?
갤럭시 갤럭시 노트, 아니 노트랜다.
뭐 하는 거야? 어머.
갤럭시 폴드, Z 폴드 신상.
아, 먹을까? 그래, 이리 와. 케이크 먹자.
서준아, 김 먹었어? 먹어.
아유, 아유.
뭐?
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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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또 해야지. 또 줘? 또, 또, 또 해야지. <laughs> 자, 넘지 말고, 아. <laughs>
김 많이 먹으면.